양소영심리TV 채널에 문의주신 MBTI 유형 중에 ENTP가 궁금해요. ENTP에 대해서도 올려주세요 라고 문의 주셔서 답글로 올려드립니다. ENTP 유형은 매우 아주 멋진 성향인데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좀 독특하고 독창적이에요. 굉장히 아주 변화, 그리고 새로운 안목, 체계, 패턴 이런 것들이 매우 좀 시뮬레이션이 잘 되는 성향이다 보니까 남다르죠. 생각도 남다르고 좀 행동도 남달라서 일반적으로는 좀 이해하기 좀 힘들 수 있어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새로운 상황이나 돌발 상황, 내가 평상시 경험해보지 못한 상황에 대해서는 매우 좀 난감하고 난처하고 항상 일상적인 것들, 반복되는 것들, 내가 늘 예측하고 해왔던 것들에 익숙한데 ENTP는 그렇지 않아요. 그런 것들에 매우 무료함을 느껴요. 일상에 대해서. 항상 새로운 거, 남들이 해결 못하는 거, 새로운 도전을 해야 되는 것들, 좀 해결을 해야 되는 것들을 참신하게, 새롭게 나만의 방법으로 해결해가고 풀어가고, 그리고 그걸 풀어갔을 때 희열을 느끼는 그런 성향이 ENTP예요. 좀 남다르죠. 우리는 일반적으로 그런 상황이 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방법을 모르겠고 당황하게 되고 도움을 청하게 되고 너무 힘들게 되고 아, 왜 이런 일이 나한테 벌어졌을까 하나 ENTP는 즐겨요. 드디어 내 시간이 왔군. 즐겨서 어떻게 하면 내가 남다르게 이 부분을 처리할까. 안목도 깊고 아주 다양한 상황에 대한 통찰, 안목, 지략, 전략, 새로운 방법들을 도출해내고 찾아내고 그것들을 적용해내고 해결해내서 그랬을 때에 굉장히 아주 희열을 느끼고 기쁨을 느끼는 성향 ENTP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러지 못한 일상에 대해서 매우 무료함을 느끼고 능력 발휘할 시간이 없으니까 일상에 있어서 뭔가 활력지수가 좀 떨어져 보이고 이런 성향들은 매우 자유로운 영혼이에요. 뭔가 규칙적인 패턴, 또 잔소리, 해야 되는 것들, 또 규칙, 규정, 반복되는 일과가 매우 힘든, 우리의 일반적인 일과가 매우 힘든, 그래서 어떤 틀에 얽매이거나 잔소리를 하거나 해야 될 일이 딱딱딱 정해져 있거나 딱 1 더하기 2는 3 이런 정답이 도출되어 있거나 그 과정만 밟으면 되는 일과나 일상 속에서는 매우 힘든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무료하게 되고 끄적끄적하게 되고 제대로 능력 발휘가 안 되는, 이 정도 갖고는 내가 성에 차지 않는데, 그래서 늘 새로운 것들, 도전할 것들, 남들이 어려운 복잡한 것들을 해결해내고 처리해내고 패턴화해내고 방법을 찾고 항상 독창적으로 독특하게 남들이 생각해내지 못하는 아주 깊고 넓은 다양한 생각들을 접목해서 해결해 나가는데 매우 강자인 성향의 ENTP 성향입니다. 단점은 일상적인 상황, 반복되는 상황, 자유롭지 못하거나 자기의 이런 독창적이고 독특한 능력이 발휘되지 못하는 상황에서는 매우 루즈해진다라는 것들이 단점입니다.